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 호포를 못쓰는 타쿠마에 관한 영상입니다. 킹오파 속 극한류 캐릭터들은 대공용 필살기를 갖고 있습니다. 필살기의 명칭은 다르지만 로보트와 유리도 호포에 대응되는 필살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타쿠마는 대공용 필살기가 없습니다.
こっちこっち。
타쿠마가 호포를 못쓰는 이유는 용호의권과 관련이 있습니다. 게임의 내적인 이유와 외적인 이유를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용호의권 당시의 미스터 가라데는 료보다 성능이 뛰어난 상위 호환의 캐릭터였습니다. 같은 기술을 사용해도 먼저 사용함으로써 숙련도가 더 뛰어남을 보여줍니다. 타쿠마도 이 당시에는 빌트어퍼라는 이름으로 호포를 사용했습니다. 용호의권의 스토리를 보면 료는 타쿠마를 완전히 처치하기 직전까지 갑니다.
やめて、お兄ちゃん。
ユリ、大丈夫か？心配したんだぞ。ユリ。
うん、私はなんともないの。お兄ちゃん、その人は、私たちの。
후속작이 나오면서 설정이 추가가 됩니다. 용호의권2에서 타쿠마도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참가하게 됩니다.
その人は私たちの。
타쿠마는 료와 동일한 기술을 쓰며 발동 속도가 빠른 캐릭터였지만 일반적으로 선택이 가능한 캐릭터가 됐기 때문에 료와는 다른 성능을 보여줘야 했습니다. 그 결과물이 새로운 필살기의 도입과 일부 필살기의 삭제입니다. 호포를 쓸 수 없는 게임의 내적인 이유로는 스토리상 료에게 박살이 난 이후에 상처가 커져서 신체 능력이 일부 제한이 됐다고 합니다. 패배를 했을 때 타쿠마가 보여주는 동작이 이와 연관이 있다고 합니다. 용호의권의 본편은 이렇게 끝이 났었고 아랑전설 스페셜에서 특별한 이벤트를 기획했었습니다. 킹오파의 프로토타입이라고 볼 수 있는 SNK 최초의 드림매치가 성사됩니다. 아랑전설 스페셜은 흥행을 했고 드림매치도 꽤나 성공적이었다고 합니다. SNK는 드림매치를 메인으로 하는 게임을 출시하게 됩니다. 그렇게 출시된 게임이 두 게임의 시스템과 설정을 계승한 킹오파 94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타쿠마는 호포를 쓸 수 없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킹오파 13에서 타쿠마는 비류두앞패라는 네오맥스 초필살기를 사용합니다. 비류두앞패라는 한자를 쓰고 일본어로 읽으면 빌트어퍼입니다. 이는 호포의 원형을 오마주한 기술입니다. 미스터 가라데는 필살기로 호포를 사용합니다.
킹오파 세계관에 타쿠마가 호포를 쓰는 것을 보면 아들에게 꾀병을 부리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